포장마차 전체샷이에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 해가지고 조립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일 번 기둥, 여기 중간에는 이 번 기둥, 아래에는 삼 번. 삼 번은 저희가 아예 결합을 시켜서 보내는 거여가지고 기둥 스티커를 그냥 보내지, 않, 보내지 않고 그냥 삼 번이라고만 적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이 번 짧은 기둥, 이 번 긴 기둥, 그리고 일 번 기둥, 일 번 앞에, 일 번 뒤 이렇게 적혀 있고, 여기 안쪽에 보면은 여, 여기는 일 번 지붕, 여기 안쪽에 일 번 지붕이라고 적혀 있고, 여기는 일 번 앞, 여기는 일 번 뒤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이 번 중간이라고 적혀 있고, 여기는 이 번 긴 기둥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얘가 기장이 딱 맞거든요. 여기는 이 번 긴 기둥, 여기는 이 번 짧은 기둥, 여기 뒤에도 이 번 긴 기둥, 위에는 이 번 짧은 기둥 이렇게. 그리고 요 결합하는 거는요, 이거에 맞춰서 결합해 주시면 되세요. 예쁘게 사용하세요.